꽃과 함께 사는 집 희선이네입니다. 어, 우리 구독자님께서 제라늄 순집기는 보통 얼마 만에 해주면 좋아요 하고 물어보셨는데요. 어, 저는 제라늄 순집기를 보통은 이 주에서 사 주 간격으로 해주는데요. 하지만 식물의 성장 속도도 체크를 해서 환경 조건, 그 중에 온도나 뭐 일조량에 따라서도 달라지니까 그것을 참고하셔야 돼요. 음, 순집기 시기는요. 첫 번째, 줄기가 너무 길게 웃자랄 때 빛을 찾아 키만 크고 잎 사이사이 간격이 넓어지면 그때 순을 집어줘야 해요. 두 번째, 가지수를 늘리고 싶을 때인데요. 순집기를 하면 곁가지가 나와서 풍성한 형태로 자랄 수 있어요. 세 번째, 꽃 피우기 전에 키 조절이 필요할 때인데요. 너무 길게 옷자라기 전에 순집기를 하면 더 낮고 안정적인 형태의 제라늄이 돼요. 꽃봉오리가 잡히기 전 순집기를 하면 식물 에너지를 가지의 성장으로 돌릴 수가 있어서 좋거든요. 항상 소독된 가위를 쓰세요.